오! 와! 와! 오! 와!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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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잘생기셨네요.
우와, 10층짜리 케이크가. 아, 이 사진들이 그러면 다 허경영 총재님이 이렇게 하신 것들인가요?
하늘궁에 좀 희한한 일들이 생겨가지고 그것들을 하나씩 찍어놓은 건데요.
네. 아, 네.
맨 왼쪽 위에 같은 경우는 우유 실험이라고 해서 허경영 사진을 붙여놓으면 우유가 안 썩고 안 붙인 건 썩고 하는 그런 신기한 현상들이고.
아, 그냥 멈춰 하니까 <laughs> 우유가 안 썩고 멈춰서 이렇게. 허경영식 지역감정 없애는 방법도 아무래도 요새 그 지역감정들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전라도와 경상도를 합쳐서 경전도,
북도끼리 남도끼리.
이렇게 약간 전경유착.
네.
전라도와 경상도는 유착.
<laughs> 정경유착.
<laughs> 예, <laughs> 예, 전경유착.
<laughs> 좋은 의미의 정경유착이죠. 네.
예, 그렇게 해서. <laughs> 안녕하십니까. 서울시장 선거투표 3위 축하드립니다. 예, 아, 예, 네.
양적으로는 3인데 질적으로는 1등이지.
네. 아, 맞습니다.
<laughs> 아유, 이리 앉읍시다.
예.
우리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네. 아, 아닙니다. 예.
아유, 잘생기고 아주 그냥 사익감이네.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아주 그냥 A급 사익감이야. <laughs>
<laughs> 아, 네. 혹시 공중부양 강의나 이런 것도 해주시?
그것은 나중에 이제 대통령 되고 해야지.
하하하, 대통령.
<laughs>
<laughs> 네. 요새 또 여러 가지 대한민국의 이슈들 있잖아요.
그래.
이제 여성부부터 시작해서 모병제 아니면 대한민국 남성이 제대를 하면 1,000만 원의 어떤 보상금 지급이라든지.
3천만 원.
네, 그래서 약간 허경영 총재님께서는 페미니스트에 대한 생각이 어떠신지. 네, 페미니즘의 어떤 남녀 갈등의 해결법에 대해서 사람들이 진짜
그러니까 남녀의 여성부를 내가 없애잖아.
네.
없애고 그냥 가족부가 되는 거지.
가족부, 아, 가족부만 해서 약간
여성가족부 이런 건 안 돼. 그리고 어머니를 모독하는 행위야.
아, 맞습니다.
어머니는 강하단 말이야.
허경영 총재님의 어떤 10년 전 공약이 지금의 10년 후에 재평가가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게 한 30년 된 공약.
아, 30년 된 공약, 그때 당시에는 약간 허무맹랑한 소리다, 이거는 말도 안 된다, 약간 이런 의견이 주류가 됐었잖아요.
삼삼 공약. 그러지. 그러지.
근데 지금 시대가 바뀌어서 또 이제 허경영 총재님의 어떤 공약이 매달 18살 이상에게 150만 원씩 지원, 이런 것들이, 근데 지금 와서도 약간 좀 허무맹랑하다라는 사람들이 좀, 아, 그럼.
그러지. 그거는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지금 실제는 말이야.
네.
이 한자는 혹시 무슨 뜻인가요?
일견 패도 개 한 마리가 짖을 패자 도둑 도자 개 한 마리가 도둑을 실제 보고 짖으니까 동네 개 100마리가 그 소리만 듣고 짖는 거야.
일견패도. 네. 찢을 패. 아. <laughs> 아, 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내가 실제 내가 공약을 만들었거든. 아, 그랬더니 수많은 정치인들이 내 공약 보고 짖는 거야.
<laughs> 선구자의 어떤 그 방법으로.
<laughs> 그렇지. 그 Call Me Right Now 뭐 이런 걸 만들었잖아, 음악을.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전국 바람을 일으키니까 싸이가 이제 그걸 좀 달라고 해서 그 Right Now를 줬지.
네. 아, 진짜.
아, 근데 그게 강남 스타일이야. 전 세계로 퍼져나갔잖아.
아, 라인나우를 싸이가 응용한 게 강남스타일.
말하자면, 이게 강남 스타일. <laughs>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허경영이가 뭘 만들면 이게 세계적인 붐이 일어나.
<laughs> 네. 아,
그거 한 몇 년 동안을 지금도 학생들이 막 교실에서 내 노래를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할, 내 노래 불러봐, 넌 살도 내 노래 불러봐, 넌 키도 크고, 허경영 불러봐, 넌 잘생겨지고, 젊은이들한테 막 희망을 막 주는 거야, 이게.
근데, 근데 이제 허경영 효과라고 해가지고 허경영이라고 외치니까 우유가 안 썩어버리고 이런 게 그 사람들이 생각을 하기에는
그렇지. 그죠. 거짓말인 줄 알지만은, 자, 봐요.
뭐,
이게 허경영을 붙였잖아.
네.
우유가 물과 치즈로 녹아져 버려.
어, <laughs> 노나, 예.
그리고 이게 몇천억 년 가도 안 썩어. 그리고 또 이걸 뚜껑 열어가 이걸 먹으면 맛이 좋아요.
아, 뭐, 이걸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엄청 맛이. 아, 그러니까 한 몇십 년 된 것도 먹으면 맛이 그렇게 좋아?
아, 아, <laughs> 진짜요? 아, 약간 양주 마냥 이렇게 발, 아, 발, 네.
<laughs> 그리고 냉장고 안에도 전기가 나가도 내 스티커만 붙어 있으면 절대로 음식이 쉬질 않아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주장을 하는 부분은 이제 허경영 총재님의 공약도 말도 안 되고 하시는 그 언행이 뭐 사기꾼이다라는 그런 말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약간 이 자리를 빌려서 약간 해명, 네,
그 사람들이 이 영적인 세계를 잘 몰라서 그래요.
예, 네,
저 본인이 이렇게 힘이 세잖아. 그러면 이런 사람이 100만 명이 나한테 와, 쳐들어와.
예.
그럼 내가 이래 버리면 100만 명이 시체가 돼.
<laughs> 아, 어떻게 하면 시체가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제 이 사람은 살아있으니까 쓰러뜨릴 수는 없고 그냥 내가 힘을 다 빼버릴게.
네, 네,
자, 힘 줘봐. 꽉 줘봐. 이거 힘 세죠?
예, 어, 예, 예, 예.
안 떨어지지? 힘 줘봐요. 내가 뗄 수가 없지. 근데 내가 이래 버렸어. 힘 있어요?
어, <laughs> 아니요.
아니, 힘이 있냐고.
예.
다시 해봐요. 힘 세게 줘봐. 아니, 힘 있어요?
<laughs> 어, 예.
이 몸의 힘이 지금 심장이 뛸 정도만 남겨놓은 거야.
어, 네.
심장 뛰어야 되니까 그 외에까지 빼버리면 죽는 거잖아. 근데 이걸 인간들이 볼 때는 생판 거짓말이야.
아, 네. 네. 아, 완전 그 사기꾼으로 몰아가고,
사기꾼으로 봐. 내가 이 만물을, 이런 물건들과 이런 것들이 내 말을 다 들어.
네. 아,
내 명령을. 그래서 만약에 여기 이 자리에서 장님 있잖아.
네.
6년 된 장님을 1초 만에 정상을 만들어.
네.
와, 회복술사까지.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인간들은, 이 물리학자들은 그게 불가능하지.
네. 아, 그럼 허경영 총재님이 대통령이 되면 공중부양이라든지 축지법 등 이런 거를 뭐 초등학교에서 알려주거나 뭐 이런.
가르치지. 근데 내 발차기 하는 거 봤죠?
아, 예.
어? 내가 합기도 7단, 또 뭐 정도술 뭐 이런 게 있어.
네. 그럼 초등학교에서도 이제 도법을 배우고 이제 무공 수련을.
그러니까 수련을 하는데 실제 내 발차기 하는 거 봤잖아.
아, 좋습니다. 예. 아, 맞습니다.
키 큰 사람 머리에 사과 얹어놓고.
예.
그때 누구야?
철구, 철구.
철구도 여기 왔어요.
그럼 오늘 혹시 저한테도 한번.
오늘 보여줄 수도 있지 그럼.
아, 진짜요? 그럼 아, 좋습니다.
아무 때나 보여주지 그야. 뭐 차도 태워달라면 차도 태워주고.
그러면 아, 그럼 롤스로이스도 한번.
뭐 나는 젊은이들의 꿈을 짓밟는 사람 어른들은 나는 아주 안 좋다고 봐.
아,
젊은이들이 원하면 뭐든지 해줘.
총재님 롤스로이스 한번 태워주셔요, 이따가.
응? 그것도 내가 태워줄게요.
아, 네. 아, 좋습니다.
아, 이 친구는 나중에 롤스로이스도 타겠는데?
저
돈 많은 부자상이야.
성공하고 싶습니다. 허경영! <laughs> 예.
<laughs> 여기는 상이 청룡상이야.
청룡.
눈이 아주 용눈인데다가 용코에다가 잘생겼어.
아, 아,
그리고 체형이 제대로 남자답게 생겼잖아.
이것도
네.
그리고 악의가 없어요.
용띠다 보니까.
선하게 대해주면은 한없이 선하게 대해줘.
네.
또 이 사람을 악하게 대하면 그 사람 재수가 없어요. <laughs>
제가 그 사진을 가져왔는데 한번 평가해 주실 수 있나요?
성냥상.
네, 이건 이 사람의 관상은
그건 해줄 수 있지. 이 사람은 동물상으로 말하면 학상이야, 학상.
학이요.
학상.
아, 네.
주장이 좀 강하고 얼굴 자체는 남방계가 아니고 북방계야. 북방계 사람인데 입이 발달돼.
아,
학상이 입이 발달되면은 공부를 중단할 수밖에 없어.
네. 아, 그러니까 학력이 그 높진 않다. 아, 그러면 이제 다음부터는 이분, 이 체형이 좀 많이 나오시는 분인데
자수성가형이야.
자수성가.
조상들의 기반이 별로 없어.
아, 근본이 없다.
그러니까 본인이 노력하는 게 좋겠다.
네. 아, 자수성가를 성공할 수 있는 케이스.
<laughs>
다음으로는 이제 이분.
이게 이제 야채를 심으면 무상이야.
무상이요.
<laughs>
<laughs> 아, 무에 가깝다.
뭐에 가깝지.
아,
이제 동물로 치면은 이런 상은 이제 쥐상인데, 돈이 좀 붙는 상이야.
쥐. 아, 나중에 돈이 붙는다.
돈이 붙는 상이지.
아, 그다음에 이제
이거 뭐 내가 대충 보는 거지 뭐 사진으로 봐서.
네.
<laughs> 내가 보니까 내 마음에 드는 여성은 어디에도 없네.
<laughs> 네.
<laughs>
아, 약간 총재님. 그러면 이분 관상은 혹시 그래도 제가 실제 성격을 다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공감되는 부분들이 있고, 예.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 발차기 한번 강의 한 번만. 헐!
여기 깨졌지?
예.
구두에 이게 머리 맞으면 큰일 나고.
아, 사구가 이제 겉으로는 깨졌지만 안에는 이제 아예 갈릴 정도의.
응, 자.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앞에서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그걸 하나 찍자.
본인 본명.
김런호로 할게요. 런호.
김면호.
네. 와, 제 이름까지.
다리 들고 좀 어렵죠?
아, 예, 좀 힘듭니다.
굉장히 어려워.
아, 이게 공중부양이 이제 아무나 하는 게 또.
우리는 이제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예.
이것도 공중에 하는 자세도 한번 보여줄게요.
예.
여기 앉아요. 다리를 이렇게 앉아요. 그다음 이 다리를 앞으로 빼요. 이 다리를 먼저 공중부양을 해서 올려야 돼. 허! 한 번에 올라와야 돼. 허! <laughs> 자, 이래서 이렇게 뜨는 거야.
아, 아,
오래 한 시간 눈을 감아야 붕붕 떠.
네. 아, 공중부양 강좌까지. 이거는 근데 다른 세계에 영접을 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그렇지. 일반 의식 세계로서는 이 신체가 중력을 거역할 수가 없어.
아, 네.
뭐, 무술의 고수지. 그게 대한민국 최고의 무술의 고수라고 보면 돼.
아.
<laughs> 상대방이 나한테 대들잖아.
<laughs> 네.
그러면 에너지를 없애야겠다.
아, 원거리로 이렇게 제압을 원거리 딜러로.
제가 뭐, 여기서 미국에 있는 사람을 에너지 빼버려.
예.
뭐 프랑스에 있는 사람을 에너지 빼버려.
아, 흡성대법으로 그렇게 그냥 <laughs> 빨아들여서.
그러니까 그건 인간들은 불가능한 거야.
아, 다음 대선 후보 기대하겠습니다.
아, 그래. <laughs> 재밌을 거요.
<laughs> 예.
와, 진짜 롤스로이스예요.
<laughs> 언젠간 저도 저런 차 타겠죠? <laughs> 와, 색깔 보세요, 여러분들.
하나 또 차가 되게 높죠?
와, 차 앞이 제 하반신을 <laughs> 넘길 만큼.
아, SUV 높이하고 같아.
예, 와.
와, 문이 반대로 열려요.
와, 여러분들 생애 처음으로 롤스로이스 탐방. 아, 허경영 총재님은 이 차를 타고 매일 이렇게 순회 공연도 가고.
그렇죠.
예.
이 차는 나는 옛날부터 롤스로이스만 타지, 리무진.
아, 근데 축지법으로는 왜 이동을?
안 하지, 안 하지.
아,
여기서 저 산 꼭대기까지가 다 하늘궁이야.
와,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 텐데.
그리고 이거 한 100만 평 하늘궁이 이제 된 거지.
와,
여기도 땅이 평당 400만 원, 300만 원. 그러니까 300만 원.
평당 400만 원인데 300만 원인데 100만 평. 와.
가자, 이제 세우고 내려가지고 조금 걸으면 돼. 예. 자,
와, 숨도 못 쉬었어요.
저희 집 매트리스보다 훨씬 더 편안한 이 롤스로이스.
저는 저희 집보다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실제로 저희 집 원룸보다 큰데요?
저쪽으로 올라갑시다.
아니, 언제까지?
저런 데는 호수장, 호수 만들고 있고, 저기는 이제 운동장.
와.
저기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방송을 위해서 일부러.
이 허경영 총재님의 기운 덕분에 크게 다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여기는 관저 앞에 봐요.
와, 거의 골프장 정도의 규모가.
<laughs> 내가 여기서 이제 세계 국가 원수들 만나는 거야. 말하자면 여기가 이제 세계,
어떻게 보면 여기가 이제 G20짜리의 어떤 선두.
그렇지. 세계를 우리가 통일하려고 하니까 이 자리에 세계 통일.
세계 통일까지.
이 자리가 이제 세계 통일 황제 집이라고 보면 돼.
대통령이 목표가 아닌 세계 통일이 일단.
통일 황제.
와.
한국 대통령은 그냥 그 조족지혈이고 그거. <laughs> 저 가면 이제 그 지도.
이거 자연인 콘텐츠인가요?
<laughs> 자연 속에서 이렇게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게.
자, 요거 하나 찍어.
예.
하늘궁 본관.
자.
본관 돌 크죠?
네네네, 됐습니다.
하늘궁.
본관.
던전 앤파이터 하늘성은 알아도 하늘궁은 제가 처음.
이러.
혹시 뭐 제자 양성이나 이런 것도 뭐 하나요? 사람들이 이제 허경영님의 능력을 부러워하고 이제 이것을 배우고 싶어서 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사람들도 혹시 제자 양성이나 이런.
아, 많이 젊은이들이 많이 와 있지. 젊은이들이 몇십 명이 와 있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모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한번 써보세요.
<laughs>
아우, 잘 어울리지.
잘 어울리네. <laughs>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